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전국이 어, 공포, 혼동, 정말 힘듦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위대한 힘의 발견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사랑이지요. 아, 지금 각 나라마다 경계망을 아주 철통태세로 갖추고 있고, 우리나라도 초창기에는 각 지역 간에 어, 경계를 철저히 해서 이 전염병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엄습하지 못하도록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대구의 신천지로 인해서 엄청 많은 숫자의 확진자가 나오자, 아, 이거 전국이 완전히 대혼란에 빠지기도 하고 공포감에 빠져들었죠. 그래서 각 지역방자치단체마다 병상을 준비하고, 아, 환자를 위해서 환자가 나오지 않도록, 또 나왔다고 하면 빨리 수용해서, 어, 진료할 수 있도록, 또 격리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대구에서는 대기자가 죽는 경우도 생겨나고 많은 사람들이 발을 동동 구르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자 전국에서 의사들이 어, 자기 자신을 몸을 던지는 그런 희생정신으로 달려들어서 돕기로 하고, 지방자치단체들도 어, 구호물자라든지 마스크라든지 기타 등등을 준비해서 서로 돕는 아름다운 광경, 특히 자신들이 준비해 놓고 있는 병상을 내주면서 이리로 오십시오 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하는, 돕는 아름다운 광경을 우리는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사랑의 힘입니다. 제가 책에서 본 이 사무엘 스마일스라고 하는 사람의 말, 사랑은 인생의 영원한 음악으로 청년에겐 빛을 주고 노인에겐 후광을 준다. 와, 진짜 너무 멋진 말입니다. 바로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이 코로나 십구 비상정국에 곳곳에 훈훈한 아름다운 사랑, 사랑의 음악이 들리지 않습니까? 음, 광주와 대구, 대구와 광주 서로의 어려운 입장을 어루만지면서 도와주는 아름다운 강경, 그게 바로 사랑이고, 그래서 사랑의 힘은 참으로 위대합니다. 스마일스의 말을 빌려왔습니다. 바로 제가 조형물 하나를 비춰드리는데요. 이 조형물은 아, 너무 멋있습니다. 하늘을 비상하는 그런 조형물이에요. 아, 이 조형물은 이 티타루비가 제국을 떠안은 인도네시아라는 그런 작품이에요. 앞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 지금 햇빛이 비쳐가지고 잘 안 보이는 모양. 자, 오늘부터 우리 여러분 사랑의 날개를 달고 전국 곳곳을 서로 서로가 날아다니면서 도와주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 사랑이여 영원하라! 너무 좋은 말을 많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횡설수설했습니다. 하지만 저의 진심이었고 세상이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이 우리에게 아름다운 음악이 되기를 기원드리면서 여자 순자 모자 여순모 코핑엘프 여순모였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